안녕하세요. 이번 주 고등부 예배 메시지 학원복음화 메시지 십 분 요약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 메시지 유대인이 놓친 것을 가진 초대교회였죠. 유대인이 뭘 놓쳤습니까? 이삼칠 세계복음화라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놓쳤습니다. 초대교회는 뭘 붙잡았습니까? 처음부터 세계복음화에 대한 언약 붙잡은 것입니다. 이러니까 하나님이 초대교회를 축복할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이 성령의 역사 일어나면 반드시 현장이 변화되고 살아납니다. 이것을 보고 다락방이라고 하죠. 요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십칠 절에 나오는 현장 변화의 흐름이죠. 중요한 다섯 가지 시간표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 이후에 전도를 지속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다락방을 지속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증거를 주신다고 했죠. 그래서 사도행전 삼 장부터 육 장까지 계속 나오는 내용이 반복되는 현장 살릴 증거들이었다. 근데 그 이후가 중요하단 말이죠. 그 이후에 응답에 안주할 것이냐, 아니면은 더 큰 응답, 진짜 응답을 향해서 갱신을 할 것이냐. 그러면은 이 안주하는 사람들, 이 응답에 빠져가지고 응답이 다다라고 생각하면서 거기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응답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끼리 잘 되니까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끝나면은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이삼칠 복음화 속으로 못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인 세계복음화를 완벽하게 놓친 거예요. 하나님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 살려야 되는데 애굽 못 살리는 노예가 됐었고, 애굽 못 살려가지고 노예가 됐었고, 억지로라도 그렇게 한 거죠. 바벨론 살려야 되는데 바벨론 못 살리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이고, 로마 살려야 되는데 로마 못 살리니까 결국 속국된 거잖아요. 그래도 못 깨달으니까 결국 유랑민족 되잖아요. 수많은 사람들 학살당하고. 근데 왜 이렇게 됐느냐? 결국 하나님의 계획인 이삼칠 세계복음화, 오천종족 다민족 살리는 것 몰랐던 거죠. 다민족 살리고 티씨케이 살리고 저 강대국 살리고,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에 유대인들이 전혀 상관이 관심이 없었어요. 선민사상 빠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의 대열에서 낙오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초대교회는 어떻습니까? 처음부터 세계복음화에 대한 언약을 붙잡고 시작하잖아요. 하나님의 관심이 세계복음화라는 것을 알고 이 세계복음화에 대한 언약부터 붙잡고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땅끝이라는 계획을 알려주잖아요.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열다섯 개 나라에서 전도 문이 열리는데 그 속으로 인도받아서 들어가게 된 거죠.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 흩어진 자들이 모여가지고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흩어진 자들이 모여가지고 다민족 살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집니다. 선교를 품은 교회예요. 여기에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중요한 제자들이 붙습니다. 어떤 제자들입니까? 다민족 살릴 다민족 출신 제자들이 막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를 너무 기뻐하시는 거죠. 이삼칠과 전혀 상관없었던 유대교, 그러나 이삼칠을 처음부터 품고 시작했던 초대교회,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초대교회, 선교를 회복한 초대교회, 하나님은 이삼칠 회복이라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맡기신 것입니다. 이삼칠을 살리는 축복의 여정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선교사로 파송되어 가지고 들어가서 저, 어, 구브로 살리고 그러면서 다민족 살리고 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방인들을 살리는 역사 일어나잖아요. 갈라디아 지방 살리는, 이방인 살리는 일 차 선교 여행 통해 가지고 벌써 이방인 살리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는 이 운동이 점점 더 확산되는 거죠. 마게도냐라는 지역으로 파고 들어가서 로마 전체를 살리도록 확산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보면 십구 장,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에 아시아 살릴 제자. 그래서 여기 살릴 수 있는 제자들을 하나님이 준비해 놓고 계시잖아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장 십일 절, 이십칠 장 이십사 절. 이것이 성취되는 로마 복음의 역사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은 로마에게 망해가지고 유랑민족 되는데 초대교회는 로마를 정복했다니까. 완전 다르잖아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을 붙잡고 이삼칠 살리는 것을 우리의 기도 제목으로 삼아야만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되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할 거냐는 말이죠. 우리가 말씀이 각인될 때 반드시 여기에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의 생각에 뇌, 영혼에 각인된다. 이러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돼 가지고 엄청난 능력이 나타날 거거든요. 근데 그리고 이 과정이 각인, 어, 편집 설계 디자인인데 무엇을 위해서 편집 설계 디자인할 것이냐 이거예요. 말씀이 편집되고 인생이 설계되고 기도를 가지고 구체화시켜서 현장 살릴 디자인을 해야 되겠는데, 이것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과 별로 다르지 않은 나의 뭔가 욕심과 목표를 위해서, 목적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며 하나님이 여기에 역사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진짜 마음에 결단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강대국 살리고 이삼칠 살리고 다민족 살리고 저 티씨케이 살리고 한 번도 복음 들어보지 못한 오천 종족 살리고, 그래서 천만 제자, 제자 세우는 일천만 제자 세우는 그 일에 나를 사용해 주옵소서. 내가 그 일에 쓰임받게 주옵소서. 이 속에 우리의 모든 관심이 들어가고, 이 속에 우리의 모든 기도가 들어가고, 이 속에 우리의 편집, 설계, 디자인이 꼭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이번 여름에 이것을 가지고 결단하면서요, 이삼칠과 오천 종족이라는 단어가 나와 붙어 있도록 만드는 응답을 꼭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은 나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나와 분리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이 일을 위해서 나는 부족하지만 내 능력, 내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여기로 가게 될 것이다. 이것을 위한 편집, 설계, 디자인의 응답을 우리가 꼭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축복의 길, 만드시는 축복의 길인데 일부 예배잖아요. 하나님이 만드신 축복의 길과 상관이 없게 되는 거예요. 언약의 대열과 상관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자신에게 속잖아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수준 만드는 사단에게 속아가지고 복음 빼앗기고 삶 빼앗기고, 사단에게 속지, 현실에 속지, 응답 오면 그 응답에 안주하면서 응답에 속아버리지. 거의 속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짜 만드신 축복의 길 속으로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해라. 그 길이 뭡니까? 이삼칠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새로운 일꾼을 세우는 시간표. 이 부 예배 메시지였죠? 우리는 이삼칠 살릴 일꾼으로 준비되는 응답을 받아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삼칠을 살릴 수 있는 메시지 준비하고, 미래치유 준비하고, 그리고 어, 서밋 준비해라. 이것을 두고 이번 방학 동안에 응답받는 우리가 도전을 해야 되겠습니다. 방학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집중을 회복하도록 미션 붙잡고 기도하면서 응답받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고등부 모든 렘넌트들에게, 전도자들에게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역사, 그래서 이 말씀의 흐름 속에서 편집, 설계, 디자인이 되어지고 이것을 가지고 미래 살리는 역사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신 축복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오니 우리의 인생이 말씀 안에서 편집, 설계, 디자인되게 하옵시고, 이것이 이삼칠, 오천 종족, 강대국 살리고 다민족 살리고 티씨케이 살리는 것으로 연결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렘넌트의 일생이 세계 살릴 일천만 제자 세우는 일생과 연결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